FM에는 다양한 종류의 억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억까라는 표현을 잘 쓰진 않았지만 다 이긴 경기에서 결국 지게 되는 상황은 늘 있어 왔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유저들이 억까라는 용어와 함께 게임에 대한 많은 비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감독님들도 각자 다양한 억까 상황을 겪어보셨을 텐데요. 이 억까라는 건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우선 가장 많이 겪게 되는 억까 상황이라면 나는 죽어라 슈팅해도 골이 안 들어가는데 상대는 찰 때마다 골이 들어가는 경우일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많은 유저들은 전술 성향을 낮춰보세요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전술 성향을 낮춰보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전술 성향을 낮춰보라는 건 선수들이 박스를 향해 덜 전진하게 해보세요 라는 말과 비슷한데요. 선수들이 박스를 향해 전진하게 되는 거랑 억까는 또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자, 만약 이게 게임이 아니라 실제 축구였다면, 아니 그냥 동네 조기축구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거기 김 씨는 저기 터치라인에 붙어 있고, 거기 박 씨는 반대쪽 터치라인에 붙어 있어. 그리고 이 씨는 축구도 못하니까 그냥 골대에서 키퍼랑 노닥거리고 있으란 말이야. 이런 지시가 가능할 거고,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경기 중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FM이라는 게임은 마치 공을 쫓는 멍멍이들이랑도 비슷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공이 오른쪽으로 가면 상대도 나도 오른쪽으로, 공이 왼쪽으로 가면 상대도 나도 왼쪽으로, 공이 골대로 가면 상대도 나도 골대로, 이렇게 상대와 내가 같이 열심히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전술 성향을 조절해보세요 라고 했던 건 우리가 박스로 많이 들어가면 상대도 박스로 많이 들어가니까 적당히 들어갈 놈만 들어가게 해보세요 라는 말과 같겠죠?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 뭐 박스 안에 많이 들어가면 머리 숫자 싸움에서도 유리한 거 아닌가? 우당탕탕해서 만든 골이나 티키타카로 만든 골이나 똑같은 1점인데 뭐 어떻게든 넣으면 되는 거 아님? 아, 물론 맞는 말인데요. 보통 팀의 득점력이 가장 좋은 선수라고 하면 아마도 스트라이커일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윙어나 공미가 있겠죠? 하지만 선수들이 박스 안으로 자꾸자꾸 들어가게 되면 결국 슈팅을 자주 때리게 되는 건 스트라이커나 윙어 또는 공미가 아닌 측면 수비수 또는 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득점력 높은 놈이 슈팅을 자주 해도 모자랄 판에 득점력도 아쉬운 놈들이 자꾸 슛을 하게 된다면 그건 억까를 스스로 키워나가는 게 되겠죠?
결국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억까는 선수들이 상대 박스로 자꾸 전진하게 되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이건 중앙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FM에는 이런 말이 있는데요. 골대랑 가까워질수록 좁아진다. 골대랑 멀어질수록 넓어진다. 우리는 골을 넣기 위해서 상대 골대로 전진하고 상대는 그걸 막기 위해서 골대를 향해 물러선다. 이 과정에서 상대가 골대가 있는 중앙을 단단히 막아서고 있으니 우리는 측면 전진을 더 자주 시도하게 됩니다. 측면 전진을 자주 시도하게 되면 상대도 나도 골대 근처에서 좁게 모이게 되고 그리고 슈팅을 해야 할 놈이 자주 슈팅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건 뭐 그냥 중앙만 뚫으면 되는 거 아님? 중앙을 노려라. 뭐 이런 거 쓰면 되는 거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엔 또 매치 엔진이 관여를 하게 됩니다.
SI에서 자칭 최고의 매치 엔진이라고 부르는 FM2024가 출시되기 한 달 전 이런 코멘트 그리고 영상으로 유저들에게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우리는 새롭게 마련된 애니메이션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모션 매칭이라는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모션 매칭은 선수들의 움직임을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달리기, 선수들 지목하기, 방어적인 몸짓 같은 off the ball 동작에서 가장 두드러집니다. 뭐 대충 요약해보자면 모션이 다양해지고 자연스러워졌는데 특히 수비적인 행동을 할 때 많은 도움을 줄 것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올려놓은 영상이 과간입니다. 상대가 공격을 시작하니까 근처의 선수들이 빠르게 달려들죠. 그리고 전방 공격수의 움직임을 주시하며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공격수를 마크하는 선수가 있고 패스 루트를 막아서는 선수가 있고 공을 향해 압박을 시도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백패스를 선택하게 되는데 다시 공을 받았지만 여전히 공격수를 마크하는 선수와 패스 루트를 막아서는 선수, 공을 향해 압박을 시도하는 선수가 보이네요. 그러니 공이 또 뒤로 가고 이번엔 측면 전진을 시도해 봅니다. 하지만 역시 마크가 붙어 있는 선수, 그리고 막혀 있는 패스 루트, 달려드는 선수들, 결국 공은 또 뒤로 가면서 영상이 끝이 납니다. 굳이 왜 이런 영상을 SI는 출시 한 달 전에 올렸을까요? 그쵸. 이제 뭐 특별한 지시 없이도 AI들은 부드러운 모션 매칭 기능을 통해 알아서 열심히 수비를 할 거니까 중앙은 니들이 알아서 잘 뚫어봐 하고 유저들을 향한 출사표를 던진 거죠. 그리고 결국 많은 전술가들의 선택은 양쪽 풀백을 활용한 측면 전진이었죠. 이렇게 매치 엔진의 특징에 의해 중앙을 활용하기 힘들어지는 시리즈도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FM 2024를 플레이하는 또 다른 유저들은 엥? 나는 패스 플레이 잘 되던데? 패스로 중앙 막 뚫던데? 뭔 소리 하는 거임? 님이 할 줄 모르는 거 아님? 이런 반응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유저들은 매치 엔진이 열심히 막고 있는 중앙을 대체 어떻게 뚫은 것일까요? 거기엔 역시 선수들의 능력치가 뒷받침되어야겠죠. 그리고 능력치와 함께 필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요. 그건 바로 공격, 지원, 방어 이 세 가지 설정입니다. 예전부터 수많은 유저들은 이 공격, 지원, 방어를 놓고 다양한 의견을 내왔는데요. 누군간 이걸 가위바위보라고 표현을 했고 다른 누군가는 공격으로 놨다가 수비가 위험해지면 방어로 놓으면 된다 등등 여러 가지 자신만의 의견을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주인장의 공격, 지원, 방어는 아주 단순합니다. 공격은 좀 더 전진된 위치에서 자신의 능력치를 사용한다. 방어는 좀 더 뒤에서 자신의 능력치를 사용한다. 지원은 그 중간 어디쯤. 딱 이 정도로만 생각해도 FM에서 공격, 지원, 방어를 사용하기엔 충분하다고 봅니다.
지금부터 주인장이 중앙을 열심히 막아대는 FM 2024 매치 엔진을 상대로 어떻게 패스 플레이를 하는지 보여드릴 건데요. 그러려면 일단 침투하는 공격수와 패스를 잘하는 선수가 필요하겠죠? 팀에 패스를 잘하는 선수는 있어요. 뭐 나이가 좀 있어서 그렇지 기술과 정신적 능력치가 좋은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침투하는 공격수죠. 공격수들은 누구와 자주 능력치 대결을 하게 될까요? 그렇죠. 상대팀 수비수들이겠죠. 그래서 상대팀 수비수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움직임과 스피드, 그리고 결정력에서 우위가 있다면 전진형 포워드로 세워볼 수 있고, 움직임은 살짝 아쉽지만 스피드와 결정력을 갖췄고 얘한테 패스를 자주 넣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고 한다면 포처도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주인장의 공격수들은 그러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기에서 압박형 포워드로 뛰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경기에서 측면 수비수를 인버티드 윙백, 공격수들을 인사이드 포워드로 썼습니다. 어? 그럼 서로 막 좁아 터져서 겹치고 답답하고 난리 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주인장이 가진 거라고는 패스를 잘하는 선수 이거 하나잖아요. 크로스를 잘 올리는 선수도 없고 그렇다고 크로스를 받아먹을 선수도 없죠. 또 FM에서 많은 수비수들이 공중볼 능력까지 갖췄으니까요. 측면으로 자주 가봤자 공격수들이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습니다. 막 그렇다고 뭐 측면 수비수라던가 미드필더들이 득점력을 갖춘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주인장은 무슨 짓을 해서라도 중앙을 활용한 패스 플레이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거기다 주인장은 양쪽 윙어를 쌍인포 공격으로 쓰는 상황도 있었는데요. 인버티드 윙백에 공격롤 공격수의 쌍인포공까지. 생각만 해도 막 뭔가 가슴이 답답해지죠? 하지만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상황도 분명 찾아오게 되니까요. 지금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해필 경기장에 눈이 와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일단 공격롤은 득점력만 가진 선수들에게 줬습니다. 오른쪽 윙어도 득점력은 있는데 패스 능력치도 약간 갖고 있어요. 감독님들은 만약 득점력이 좋은 포워드형 윙어와 적당한 득점력과 패스를 가진 윙어가 있다면 누굴 어디다 세우고 싶으세요? 주인장은 득점력이 좋은 윙어를 상대 수비수의 능력치가 낮은 곳에 세워서 찬스를 만들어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상대 수비수들 눌러보니까 라이트백이 약하네요. 거기서 날뛰면서 득점도 만들어보라고 인사포 공격 당첨. 그리고 지원롤들이 공격롤을 향한 패스를 만들어줘야 하잖아요. 그럼 그 중에서 패스를 가장 잘하는 놈을 상대 수비가 약해 보이는 곳에 세우는 거죠. 그래서 상대 미드필더들 눌러보니까 오른쪽 미드필더가 수비를 좀 더 못하네요. 수비도 나름 도와주면서 또 공격수들이랑 거리를 좁혀서 패스 능력치를 써먹기엔 볼란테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패스 잘하는 놈을 거기다 볼란테로 세웁니다. 아, 레지스타도 있는데 왜 볼란테냐고요? 왜긴요. 그 뒤에 있는 상대팀 윙어가 상대팀에서 제일 무서운 놈이니까 수비 가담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도 뭔가 좀 불안하니까 거기에 센터백 중에 가장 능력치가 좋은 놈을 세우고 어차피 사이드백은 다 인버티드 윙백이니깐요. 자리를 자주 이탈하지 않고 빠르게 수비에 가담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주인장의 공격, 지원, 방어 활용법이고요. 뭐 특별한 거 없잖아요. 공격은 전진된 위치에서 공격적인 능력치를 써라. 지원은 그 뒤쯤 어디에서 공격수들을 위한 능력치를 써라. 뭐 그리고 수비도 도와라. 방어는 뭐 수비 열심히 해라. 참 쉽죠?
아무래도 FM2024 공략의 마지막 편이니까요. 좀 더 많은 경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뭐 공략은 다 비슷합니다. 득점력만 갖춘 놈들을 공격롤로 전진시키고 상대 측면 약점에 인사포 공격 붙이고 상대 중원에 허점을 찾아서 패스 잘하는 놈을 세우고 상대팀 공격수들 중에 누가 센 놈인가를 골라서 거기에 수비를 가장 잘하는 놈을 세운다. 이게 바로 FM2024식 상대 대응 아니겠습니까?
근데 FM을 하다 보면 예외 상황도 생기는 법. 주인장이 상대 중원이 헐거운 곳에 패스 잘하는 놈을 세운다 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했었는데요. 아, 근데 얘네 장난 아닙니다. 일단 원정 경기고요. 분명 상대 왼쪽 미드필더가 좀 더 수비력이 약해요. 근데 하필 그쪽에 있는 윙어가 링가드네요. 얘 혼자서 우리 팀 수비수들 그냥 다 쳐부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비도 많이 신경을 써야 하는데 상대의 미드필더가 약하니까 일단 거기서 좀 전진하고 싶단 말이죠. 그래서 볼란테를 놨습니다. 아, 근데 링가드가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팀에서 가장 수비를 잘하는 센터백도 놨습니다. 아, 근데 그래도 무섭단 말이죠. 홈이면 그냥 들이대보겠는데 또 원정이잖아요. 안 돼요, 안 돼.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 볼란테 자리에 패스를 가장 잘하는 놈보다는 패스도 어느 정도 하면서 수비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밸런스형 선수를 딱 갖다 놓는 거죠. 그러면 링가드에 대한 수비도 커버하면서 공격수들이랑 주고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도 상대팀 라이트백이 수비의 약점이네요. 거기다 바로 인사포 공격롤 박아줍시다. 어차피 그 뒤에 팀에서 패스 가장 잘하는 놈이 있으니까 뭐 어떡하든 되겠죠. 그리고 얘네 수비수들 능력치도 좋으니까 겸손하게 압박포 공격 주고 경기 시작.
슬슬 링가드 막느라 선수들 지치죠? 미드필더들이 지쳤으면 미드필더를 한 명 더 세우면 되잖아? 바로 공미 투입해주고 지금 미드필더에 패스되는 애 셋이나 있거든요? 그럼 뭐다? 바로 쌍 인포공 가자!
뭐? 공미가 다쳤어? 다시 4-2-4 가면 되잖아. 교체! 달려!
또 이런 경우도 있겠죠? 뭐 상대팀 선수들의 능력치가 막 그렇게까지 무섭진 않아요. 거기다 우리 홈경기이기도 한데, 아, 근데 문제는 미드필더 중에 수비력은 약한데 얘가 공격의 중심이네요. 네, 뭐 그런 경우는 보통 풀메겠죠. 그리고 그 앞에 타겟터를 놓고 측면 윙어와 윙백을 모두 전진시키고 있네요. 뭐 그냥 뭐 대놓고 여길 개박살 내버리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여기에 수비적인 지원이 필요하니까 이번에도 밸런스 아저씨를 볼란테로 놓고 뒤에는 최고의 센터백을 놓을 겁니다. 그리고 또 상대팀 라이트백이 맛집이네요. 이 정도면 거의 리그특 아닌가 싶은데 바로 거기에 인싸 포공 봐가지고, 아, 근데 이번엔 상대팀 왼쪽 수비수들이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여길 집중 공략해 봐야겠죠. 그런 이번엔 타겟 포워드 공격으로 갑니다.
네? 상대가 교체를 해서 맛집 투어가 끝났다고요? 그러면 남아있는 애들이 맛집 아니야? 뭐? 상대 미드필더가 다 마탱이 같다고요? 그럼 미드필더 3명 넣고 새 맛집 투어 가자!
그리고 이런 경기도 있습니다. 분명 초반엔 잘 나갔어요. 아, 역시 이게 홈발이구나 하면서 빠르게 골 넣고 치고 나가려는데 갑자기 막 미친 듯이 상대가 밀고 들어요. 이거 뭐 어떻게 막질 못하겠어요. 그나마 홈이라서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데 이럴 땐 뭘 해야죠?
아, 상대가 너무 세서 공격수들이 힘을 못 쓰고 있다고? 그럼 미드필더에 숫자 하나 더 두고 홈발로 중원 쌈 싸먹으면 되잖아. 공격수가 못하면 미드필더들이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숫자로 홈발해주 축구 가자잇! 아이고, 마음 같아서는 주인장이 하면서 기록했던 모든 경기들을 다 담고 싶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감독님들께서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서 충분히 새로운 공략을 만들며 몰입하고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FM2024 공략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역시 중요한 건 스페이스바에서 손을 떼고 천천히 하나씩 클릭해서 들여다보는 거겠죠. 부디 제가 올린 공략들이 감독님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제 진짜로 FM 2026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시와요.